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제는 음, 남을 많이 원망하지 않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이 사람은 제일 먼저 좋은 모습이 보이는 것보다 아, 저 사람은 뭐가 어떻게 저렇게 잘못됐지? 저 사람은 왜 저러지? 라는 생각을 늘 사람들이 먼저 마음에 와 닿는 것이 참 많아요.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든 부족한 사람을 보든 아니면 정말 멋있고 예쁜 사람을 보든 모든 사람은 그냥 다 좋은 사람이라고 마음을 우리가 가슴을 가지고 보면 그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내 마음이 달라져요. 아, 내가 전번에는 저 사람을 봤을 때 정말 미웠고 정말 싫었고 말 한마디 거는 것도 싫었는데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한 번 보면 또 마음이 바뀌고 또 한 번 또 보면 또 더 좋은 생각이 들게 되고 또 한 번 또 보면 세네 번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아, 나도 모르게 어느 시점에 가서는 어, 저 사람이 참 이뻐 보이네? 아, 이게 사실은 나의 문제였구나. 내 마음이 잘못되었었구나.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, 처음에는 그게 쉽게 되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내가 하려고 늘 깨어 있어야 돼요. 아니면 늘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그게 차차, 인생이라는 거는 우리가 태어나서 정말 처음에는 우리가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모르듯이 한 단계 한 단계 배우듯이 이 마음도, 내 마음도 한 단계 한 단계 깨우쳐 가면은 내 마음이 사실은 바뀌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원망을 하고 저 사람을 미워하고 저는 왜 저렇게 응, 저렇지? 정말 저 사람은 너무 미워 라는 생각을 마음에 가지면 그게 바로 내가 괴로운 거예요. 그 상대방이 괴로운 게 아니라 내가 괴롭기 때문에 내가 그런 생각이 딱 들어왔을 때는, 처음에 들어올 때는 그거를 딱 그냥 처음부터 딱 떨쳐버리려고 하지 말고, 아, 나한테 어느 정도가 들어오나 딱 들어왔을 때에 거기에서 하나하나 내가 풀어가야 돼요. 아, 저 사람이 비기 싫어. 아, 나 저 사람 안 보면 돼. 아니, 안 보면 되지 뭐. 이렇게 하다 보면 그거는 언젠가는 또 부딪히면 그 생각이 또 들어오거든요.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한 게 안 좋은 게 나한테 들어왔을 때는, 아, 이게 나한테 마음에 와, 이게 담아있을 때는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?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하나 어떻게 하느냐 하면, 아니야, 저 사람도 그 순간에 기분이 나빴을 거야. 아니면 저 사람도 마음이 불편했을 거야. 아니면 저 사람도 나와 똑같이 싫은 생각을 가졌을 거야. 그런데 저 사람을, 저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보여줬을 때도 과연 내가 어떻게 마음을 바꿔서 내가 좋은 말을 하고 그냥 좀 칭찬을 하고 하면, 아, 그 사람도 그 순간에 내가 저렇게 미워했는데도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하네. 그러면은 그 양, 그 사람도 바뀌고 나도 바뀌고, 그래서 하나하나 털어가려고 마음을 가지면은 안 되는 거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늘 인생을 살면서 내가 원망하면 원망한 한 만치 내가 업이 쌓이는 거고, 내가 원망한 만치 내 앞길을 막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늘 원망하지 말고 그 마음이 잠시 잠깐 그 마음이 안 좋은 기운이 왔을 때는 그것을 내가 하나하나 풀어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을 선택을 해서, 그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은 그 상대방을 좋은 거 먼저, 저 사람 참 이거는 너무너무 잘하던데, 아, 저 사람도 이렇게 해서 마음이 화가 났는가 보구나. 아, 나도 살다 보면 어느 날은 나도 화가 많이 나서 나도 짜증을 부리고 남들 있을 때 나도 모르게 정말 생각지 않는 말이 나오는데, 아, 저 양반도 저렇게 그랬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좋은 마음을 먹고 살면, 원망이라는 것은 원망을 한 만치 나한테 배가 늘어나서 배가 나한테 괴로움이거든요. 그리고 나의 앞길을 막는 거거든요. 늘 그러면 그게 미웠던 그 사람에 대한 거가 늘 마음속에서 이게 벗어나지 않고 늘 생각 속에서 뱅뱅 돌고, 아, 저 사람은 진짜 싫었다는 생각에 그게 너무 많이 계속 쌓이다 보면 사실은 그게 업으로 가요. 그러니까 우리가 화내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에 대한 게 뭔가가 정말 안 좋은 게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것을 좋은 생각으로 마음을 풀어가면은 이 세상에는 안 되는 것은 없어요. 그러나 우리가 노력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. 그냥 생각으로만 순간순간 넘어가서는 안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늘 내가 생각을 하면서 하나하나의 마음을 풀어가면은 모든 일들이 다 해결할 수 있는 거고 좋은 마음으로 변하는 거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더 복을 쌓게 되는 거고 내가 상대방을 칭찬해주고 사랑해주면 그만치 그 복은 나한테 오는 거지 남한테 가는 거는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너무 좋은 일들이 많으니까 우리 대한민국 모든 회원님들 아니면 시청자 여러분 한번 열심히 해보시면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